안녕하세요. 릿지가든 정원사입니다. 아직 늦더위가 남아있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확실히 가을 분위기가 납니다. 늦여름에 접어들어도 여전히 비는 인색한데요. 예전에는 여름에 태풍 하나 둘은 지나갔는데 최근 몇 년은 여름은 물론이고 가을에도 태풍 영향을 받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맞죠? 비를 한두 번 맞힌 상토에 곰팡이가 피어 햇볕 소독을 했어요. 한 사흘 바짝 말렸더니 깨끗해졌습니다. 선선해지면 하려고 했던 일인데요. 장미화단 경계 보수입니다. 이 장미화단은 제가 난생 처음 만들어 본 화단이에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모태도시녀라 호미도 여기 와서 처음 잡아봤으니 말 다 했죠. 이천십구 년 시월에 만들었습니다. 경계의 벽돌은 그 다음 해였나 죄다 뽑아서 눕혔어요. 이 년 전에는 모르타르 쓰는 걸 익히고 싶어 장미화단 귀퉁이에 돋움화단을 작게 만들어 봤고요. 모르타르도 생전 처음이었습니다. 북쪽이지만 돋웠기 때문에 키 작은 장미를 심어도 햇빛이 잘 비쳤습니다. 작년에 저 돋움화단 튀어나온 게 거슬려서 장미화단 한쪽 끝과 이어봤죠. 그런데요, 사다리꼴이 되면서 그게 또 썩 마음엔 들지 않았어요. 그러다 돋움화단을 해체하고 화단을 직사각형으로 되돌리기로 한 거죠. 맨 위에 얹어두기만 했던 현무암 벽돌을 치우고 메리골드를 뽑을 차례예요. 그 전에 메리골드와 노트르담 장미 심을 자리를 마련했고요. 아주가가 이만큼 나왔습니다. 빨간 메리골드는 많아서 이식하지 않고 노란 것만 옮길 거예요. 이 장미는 크기가 아담해서 이식에 전혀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이제 제일 난관인 벽돌 해체인데요. 모르타르가 아주 단단해서 쉽지 않았고 덩어리째 떨어지기도 했어요. 흙을 미리 좀 퍼냅니다. 장미 뿌리가 여기까지 뻗어 있었네요. 가장 가까운 위치의 장미도 일 미터는 좋게 물러나 있거든요. 그러니 물을 줄 때 나무에서 멀찍이 떨어져서 줘도 되는 겁니다. 벽돌은 대충 한쪽에 모아두고 새로운 경계를 놓을 자리에 유도줄을 맸어요. 백두산 패랭이는 옆으로 살짝 옮겨야 했습니다. 우선 벽돌을 대충 얹어봅니다. 이쪽 모서리가 문제예요. 돋움화단 경계와 직선으로 이으면 잔디밭으로 가는 통로가 좁아져요. 지나다니는데 문제는 없지만 널찍한 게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만 곡선으로 처리했습니다. 흙 채우고 이틀 동안 대기시켰던 아주가를 새로 생긴 공간에 심었어요. 전날 이식한 노트르담 장미의 상태가 양호하네요.
노란색 메리골드는 걱정 일도 안 했습니다. 보수 시작하고 사흘째인가 나흘째 아침에 찔끔 비가 내렸어요. 강수량 집계도 안 되는 양이지만 표면이라도 적셔주니 그것도 고맙네요. 경계면을 직선이 되게 조정하고 수평도 대충 맞췄습니다. 이렇게 얼렁뚱땅 화단 경계 보수 작업 완료입니다. 이처럼 주기적으로 화단 경계면을 손보게 되는데요. 경계석을 고정하지 않으니까 나무나 화초 뿌리가 밀어내서 결국은 뒤틀리죠. 언제든 쉽게 수정하거나 아예 큰 작업을 할 수도 있게끔 고정하지는 않기로 했습니다. 새로 생긴 공간에는 가을 파종을 하려고 합니다. 우선 차이브를 파종했어요. 아름다운 베르네 님께서 선물해 주셨습니다. 차이브는 처음이라 기대가 커요. 백두산 패랭이보다 차이브 키가 조금 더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 키운 뒤에 어울리는 자리로 이식할 생각이고요. 향플록스도 삽목했습니다. 작년 십이월에 갑자기 변덕이 일어 꽃집에서 집어온 포인세티아인데요. 겨우내 실내에서도 그랬지만 정말 안 자라더라고요. 봄 내내 시원찮다가 칠월쯤인가 그때부터 자라는 게 보였어요. 이제 슬슬 단일 처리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포인세티아는 구월 말에서 시월 초 사이에 하루 열다섯, 열여섯 시간 정도 완전히 어둡게 가려주면 그때 새로 올라오는 잎은 빨갛게 물들어 나와요. 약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단일 처리하면 된다고 합니다. 화단에서는 덮개를 씌울 공간이 부족하고 어차피 추워지기 전에 안으로 들여야 하니 화분에 옮기기로 했습니다.
수형은 그럭저럭 괜찮아 보이네요. 지난달에 가볍게 다듬으면서 나온 조그만 줄기 몇 개 삽목은 해뒀는데 저게 과연 뿌리를 내릴지 알 수 없네요. 차이브를 시작으로 이제 열흘 정도 지나면 가을 파종할 화초들이 줄을 섭니다. 조금씩 채종도 하고 있고요. 이렇게 가을 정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